거의 포기했는데 금융사 다 거절하던 비영리 교회 담보대출 결국 삼억 성공. 비영리 법인 특히 교회는 대출이 거의 불가능하다고들 합니다. 대출 취급 자체를 꺼리는 금융사가 많고 일반 상업시설과 다르게 수익구조 증빙도 어렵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의뢰인도 수차례 은행과 금융사를 찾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취급 불가뿐이었습니다. 포기할 수밖에 없나 절망하던 상황. 하지만 저희에게 의뢰를 주셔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교회 담보대출을 특화해 취급하는 일부 금융사 그리고 비영리 단체의 특수성을 이해하는 전문 심사팀을 찾아냈습니다. 우선 교회 부지와 건물의 가치를 객관적으로 입증하기 위해 최신 시세자료와 공시지가 감정평가서를 정리했습니다. 또한 교회의 재정 운영 현황, 기부금 흐름, 고정 예배 인원 등 정성적 지표를 함께 제출했습니다. 기존 금융사들이 요구하지 않던 추가 자료까지 꼼꼼히 준비한 결과 다른 곳에서 모두 거절당했던 상황에서도 특수금융사를 통해 드디어 대출 승인이 났습니다. 승인 금액은 무려 삼억 원. 당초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의뢰인은 덕분에 급하게 필요한 운영자금을 마련해 교회 리모델링 공사와 각종 시설 보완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비영리라고 교회라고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조금 더 깊게 찾아가고 맞춤형 전략을 세우면 불가능도 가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거절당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방법은 있습니다. 꼭 있습니다.